폐암은 말만 들어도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고 공포 그 자체인데요. 직접 폐암 진단서를 받아들게 되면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겠죠. 그래서 내 몸에 이것이 보인다면 당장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실제 이것이 보이는 사람들은 가슴을 움켜쥐고 돌연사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폐암은 국내 암 사망률 일 위를 달리는 독한 암인데요. 무서운 점은 폐암은 담배를 피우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폐암 초기에 나타나는 세 가지의 전조 증상들과 삼 초 만에 진단기구 없이 폐암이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진단법, 그리고 폐 건강을 위해 꼭 먹어야 하는 음식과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큰 병에 걸리는 것을 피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 폐암은 대부분의 경우 이미 증상이 많이 진행된 다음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폐의 내부에는 신경이 없어서 초기에는 무증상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초기에는 폐암이 있더라도 멀쩡하게 건강해 보이고 운동 능력에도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혹은 어떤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그 증상이 비교적 평범해서 특별한 문제가 아니겠거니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가지 증상 혹은 삼 초 자가진단법을 시행해 봤을 때 문제가 생긴다면 반드시 폐 검사를 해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증상은 바로 기침입니다. 기침은 사실 특별할 것이 없는 굉장히 흔한 증상입니다. 감기에 걸려도 기침이 나올 수 있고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도 기침이 나오죠. 그런데 만약 기침이 감기처럼 잠깐 며칠만 하다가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주 이상 지속이 되고 증상이 갈수록 심해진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연구에 의하면 폐암 환자 중 칠십오 퍼센트는 기침이 동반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폐 사진을 찍어보시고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숨이 차는 증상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침과 마찬가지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는 증상이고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숨이 차는 증상은 폐암 환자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경험하는 폐암의 주요 증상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특별히 움직이거나 운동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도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나면 폐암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설령 폐암이 아니더라도 폐질환이 있을 수 있으니 꼭 검사를 통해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증상은 바로 가슴 통증입니다. 이 증상은 폐암 환자의 삼분의 일이 느끼는 증상인데요. 보통 폐암 세포들이 흉막이나 흉벽에 침범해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나타나는 구체적인 증상은 가슴을 찌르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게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무거운 느낌의 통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이런 가슴의 통증이 느껴진다면 어, 역시 병원에 가셔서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폐암 증상으로 기침, 숨이 차는 것, 가슴 통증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폐 내부에는 신경이 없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도 폐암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실제로 아무런 증상이 없이 폐암이 발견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는 폐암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물론 정기 검진을 통해 발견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금 알려드리는 손가락을 이용한 삼 초 자가진단법을 따라해 보시면 간단하게 폐암 진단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런 진단 장비 없이 자가 진단이 가능하다니 그게 말이 되는 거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의 폐에 문제가 생기면 호흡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세포로 가는 산소 공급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모세혈관이 확장되면서 말단의 연 조직이 과다 증식을 하게 되고요. 곤봉지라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곤봉지에서 말하는 곤봉이라는 것은 바로 불룩 튀어나온 그 곤봉을 말하는데요. 손가락의 모양이 곤봉처럼 볼록하게 부풀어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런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양쪽 검지손가락을 구부린 상태로 어, 이렇게 양쪽 손가락이 맞닿게 붙여보세요. 이렇게 손가락을 만들고 손가락을 잘 관찰해 보시면 되는데요. 이 모양을 만들었을 때 손가락을 잘 보시면 손톱과 살 사이에 마름모꼴로 이렇게 공간이 생기는 것이 보이죠? 이처럼 이 공간이 생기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만약 손가락을 이렇게 했을 때 아, 가운데에 공간이 뜨지 않고 서로 닿으면서 공간이 생기지 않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 나도 모르게 폐 기능이 약해져 있을 수 있으니 즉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처럼 유용한 검사법은 바로 의사들의 아버지라 불리는 그리스 의학자인 히포크라테스가 발견한 방법인데요. 그래서 곤봉지를 히포크라테스의 손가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곤봉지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예외는 있을 수 있는데요. 아, 선천적으로 손가락의 모양이 다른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원래 손가락의 모양이 이런 경우였다면 질병이 아닐 수 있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런 증상이 후천적으로 발생한 경우라면 앞서 말씀드린 폐암 외에도 간질성 폐질환, 폐결핵, 낭종성 섬유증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폐암 초기 증상과 간단한 진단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모든 질병은 예방이 더 중요하죠. 전문가들은 당근만 꾸준히 먹어도 폐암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왜냐, 당근 속 카로틴 성분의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실제 중앙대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꾸준하게 섭취하는 경우 폐암 발병률이 육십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매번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게 쉽지는 않다 보니 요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중요한 영양소들을 영양제를 통해 간편하게 섭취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베타카로틴은 채소가 아닌 비타민 등 보충제의 형태로 섭취할 경우 오히려 폐암 발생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핀란드에서는 남성 흡연자 약 이만 구천 명을 대상으로 절반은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나머지 절반에게는 가짜 약을 투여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는데요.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먹은 집단에서 폐암 발병률이 십팔 퍼센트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죠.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인 약 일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 결과에서는 이보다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요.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먹은 집단에서 그렇지 않은 집단에 비해 폐암 발병률이 이십팔 퍼센트가 높아 일찍 연구가 중단된 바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연구들을 근거로 미국 정부는 약 십여 년 전부터 흡연자들에게 채소가 아닌 보충제 형태의 베타카로틴을 먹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